다이소 얇은 극세사 뜨개실 가지고 왔어요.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작년에 제가 이거랑 비슷한 재질의 벨벳 뜨개실 가지고 와서 폭탄을 만들었던 그런 <laughs> 기억이 있었죠. 비슷한 재질인데 얘는 이 솜사탕 같은 색깔이 너무 매력적이어서 데리고 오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. 바로 보여드릴게요. 어, 부드럽고 가벼운 얇은 극세사 뜨개실이고요. 길이는 약 육십팔 미터. 제가 보여드린 색상은 그린티예요. 뒤에 다른 색상들도 보여드릴게요. 레몬, 핑크, 그레이. 중량은 사십 그램. 보닛이나 뿌띠목도리, 헤어소품 등 좀 보드랍고 좀 사랑스러운 소품들 뜰 수 있을 것 같아요. 품번 보여드릴게요. 품번은 일공삼이공구일. 이게 그린티고요. 제가 이렇게 품번 보여드리는 이유는 다이소 안 가시고 품번으로 문의하시면 바로 알 수가 있어서 재고 현황을. 네, 레몬은 일공삼이공구삼. 핑크는 제가 버렸더라고요. 이거 다른 거 껴놨어요. 그레이는 일공삼이공구공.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재질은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고요. 원산지는 중국이고 길이랑 중량은 아까 말씀드렸죠. 제가 이걸로 얼마큼의 양을 뜰 수 있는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정말 보드라웠고요. 이런 실이 가지고 있는 특징대로요. 어, 끝부분에 이렇게 잘라낸 면 있죠. 잘라낸 면에는 좀 이렇게 꼭 꼬다리, 꼬다리가 좀 떨어졌어요. 떨어지지만 그거를 좀 빼내고 잘 마무리를 지으면 어, 다 떠놓은 결과물에는 특별한 이상은 없습니다. 제가 이 실을 소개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렇게 러블리한 결과물이 나온 거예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하나씩 모티브 떠가지고 연결했는데 도톰하기 때문에 큼직큼직하게 나오고 올록볼록한 거 너무 예쁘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짠! 이렇게. 이게 지금 한 볼씩 사용한 거예요. 그러니까 양이 꽤 많이 나온다는 거죠. 자, 아직 테두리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실이 매달려 있어요. 실이 매달려 있는데 자, 이렇게 예쁜 모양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저는, 어, 이 쿠션을, 이것도 쿠션도 다이소에서 사왔어요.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사왔는데 이쪽은 핑크색, 이쪽은 회색인데요. 이쪽 핑크색 쪽에다가 해볼 생각인데 얘를 정사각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붙여서 여기는 그냥 실로 연결을 할 거예요. 네, 꼬맬 거예요. 바늘에다가 실을 껴서 이렇게 해서 쿠션으로 겨울 내내 예쁜 소품으로 사용해 볼 생각이에요. 이 실 정말 사랑스럽죠? 얇은 극세사 뜨개실로 사랑스러운 겨울 소품 만들어 보세요. 그럼 재밌는 뜨개 하세요. 안녕.